현지에서 벌레 같은 거 물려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외국 가서 벌레 물리면 절대 긁으면 안 돼요. 역시 현지에서는 그 지방에 맞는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장훈영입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즘 외국 많이 나가잖아요. 외국 나갔다 오셔가지고 이제 캠핑이나 트레킹 뭐 이런 거 야외 활동 많이 하다가 이제 현지에서 벌레 같은 거 물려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뭐 한두 군데 물려서 뭐 약 먹고 이렇게 가라앉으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심하신 분들은 양 다리에 그냥 수십 군데 온 몸에 번져가지고 아주 수십 군데 이상 물려가지고 오거든요. 이런 분들이 초등 대처를 잘 못하면 다니시는 환자분 중에는 몇 년째 치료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고질병으로 돼서 너무너무 고생하게 되거든요. 다르다 보니까 풍토가 그 지역에서 나는 그런 벌레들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좀 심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요즘 보면 캠핑한다고 야외에서 주무시거나 이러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물려가지고 오시면 아주 가려움증도 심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초기에 이제 자꾸 긁게 되고, 그러면 진물이 나게 되고 2차 감염이라고 그러죠. 긁는 과정에서 우리 손톱에 있는 세균이 들어가서 2차 감염이 되고, 이제 상처가 자꾸 부러지면 이게 그냥 만성 피부염으로 고착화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꼭 병원에 와서 제대로 된 치료를 해서 이 상처가 튀어나오는 걸 막아주는 게 첫 번째고요. 그 과정에서 물론 이제 가려움증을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뭐 차갑게 한다던가 뭐 이런 응급조치는 집에서 할 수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빨리 병원에 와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꼭 강조하고 싶어서, 또 요즘은 이렇게 가려움증이 있었을 때 꼭 스테로이드 연고만 사용하지 않고 가려움증을 감소시키는 그런 크림 같은 게 나왔어요. 바르는 순간에 싸한 느낌이 들면서 가려움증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병원에서는 여러 가지 유용한 치료 수단을 가지고 이런 피부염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대처를 하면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하실 일이 없습니다. 물론 모든 치료라고 하는 게 나중에 치료보다는 예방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물론 해외에서 이렇게 야외 활동하거나 이럴 때 되도록이면 피부를 너무 노출하지 않고 감싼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뭐 기피제 같은 거, 우리 벌레 기피제 같은 걸 사용하잖아요. 근데 저도 외국에 나가 경험해 보면 저도 굉장히 많이 물린 적이 있었는데 그 현지에서 편의점 가서 정말 발랐더니 그 순간부터 안 달라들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현지에서는 그 지방에 맞는 기피제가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피제를 사용한다던가, 피부를 노출하지 않는다던가, 초기 병변이 있을 때 적절한 연고거나 이런 걸 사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잘 대처를 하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진행했을 때는 우리나라 오셔가지고 되도록 빨리 피부과로 오셔서 치료를 하시는 게 이런 만성화된 고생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초동 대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보면 이렇게 환자분들 보면 아, 집에 있는 연고, 뭐 굴러다니는 연고 발랐어요, 이렇게 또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떤 연고를 바르라고 말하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운 물에 이렇게 차갑게 한다던가, 되도록 긁는 걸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긁어서 2차 감염이 되면 진물이 나는, 급속도로 심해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이제 하는 건 결국 긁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안 긁게 하기 위해서 차갑게 한다던가, 피부를 보호한다던가, 아니면 가렵지 않은 항히스타민제, 이런 건 외국에 나가서도 일반 의약품으로 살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함으로써, 아니면 물론 그런 약국이나 외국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광범위 그런 연고 같은 거 사용해서 일단 바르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귀국하셔서 바로 병원에 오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요 근래에 이제 더워져서 이렇게 그 외국 나가서 이렇게 벌레 물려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렇게 또 간단한 꿀팁이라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장훈영이었습니다.